5월 14일 밤입니다. 11시가 넘었네요. 원래는 아침에 올렸기 때문에 저녁에 좀 쉬려고 했는데 오늘 지방에 좀 갔다가 오다가 7시 좀 지나서 TBS 김지윤의 이브닝 쇼라는 프로그램, 라디오 프로그램을 이제 운전하면서 올라오다가 듣는데 너무 황당하다고 해야 되나요? 답답하다고 해야 되나요? 기가 막히다고 해야 되나요? 우리나라 소년법의 최고 전문가라고 김지윤이라는 사람이 소개했던 경기대학교 경찰행정학과의 한영선이라고 자기소개를 하는 경찰행정학 교수이지만 소년, 그러니까 뭐 이제 행정고시를 보고 소년 원장을 했나 봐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그 경력을 기반으로 해갖고 이제 뭐 사립대학교의 경찰행정학과 교수까지 하고 있는데, 그래서 뭐 이제 무슨 무슨 소년법 강의 2020 뭐 그런 책을 냈나 봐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한치도 제 예상과 틀리지 않게 오히려 더 나쁘게 우리나라 최고의 소년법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의 인식 수준이 그렇게 처참하게 20년 정도 전 아웃데이트한 거죠. 야, 참 기가 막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김지윤 씨, 그러니까 앵커가 이제 좀 답답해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는 소년 사건에서의 소년 특성에 대한 거, 이런 거 다 인정합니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그 사람들은 자기들 밥그릇을 지키려고 하는 기득권자 정도이죠. 흔히 말하는 법무부에서 오랫동안 소년원이니까 교정본부 쪽에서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행정관료, 소위 말하는 법무행정관료의 전형적인 모습인 겁니다. 우리나라의 그 범죄 예방이라든가 청소년의 범죄 사건이 왜 이렇게 엉망이 됐는가에 대한 책임이 있는 사람이죠.
엉뚱한 대답을 하고 저기 논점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참 시민들이 그런 사람들의 라디오 인터뷰를 들으면은 처음에는 와, 대단하다, 소년 우리나라에 20, 30년 이상 그 분야에 재직했고 소년원장으로 재직을 했고 거기에 행정고시 붙어서 했고 그리고 이제 또 그런 책도 내고 대단하다라고 했는데 쭉 말을 들어보면 뭐지? 내용이 없어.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그런 분야에 오랫동안 자칭 그런 전문가, 인양 전문가로서 행세해왔으니까 우리나라의 이 소년, 아동, 청소년 범죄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 아니냐. 전혀 인정하지 않죠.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된 게 본인 같은 사람들 잘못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죠. 그냥 하는 얘기는 똑같습니다. 우리나라 소년법 체계가 세계 최고다. 그런 식의 자기 착각과 자기 환상 속에 사는 사람들이죠. 기억해 두십시오. 경기대학교 경찰행정학과의 한영선이라고 하는 남자분인데, 뭐 어쨌든 내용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딱 그겁니다. 우리나라의 소년법 체계가 세계에서 최고로 잘 돼 있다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세계에서 최고로 잘 돼 있는데 학교 밖의 청소년이 39만, 40만 넘어가고요. 우리나라 공교육은 무너진 지 오래죠. 링범죄, 그리고 지금 6호 처분 문제, 소년원에서의 교정교화, 이거 제대로 되고 있습니까? 이게 그 사람이 하는 얘기인 겁니다. 전체적으로 청소년 범죄들이 흉악해진다고 하는데 실제적으로는 살인, 강도, 이런 강간 사건은 줄어들고 있다. 살인, 강도, 강간 사건은 줄어들고 있다. 오히려 성범죄는 늘어나기 때문에 착시 효과가 나타난다라고 하는데, 하여튼 그 생각 자체가 잘못되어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범죄 통계라는 것은 20년 전의 살인, 지금의 살인, 20년 전의 성범죄, 지금의 성범죄 다르죠. 그렇죠? 그러니까 왜 지금 성범죄 이렇게 늘어나고 있나? 그러니까 성범죄의 종류, 그리고 질적 변화. 그래서 링범죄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고루하고 아주 그 라떼 같은 아주 그냥 꼴통 생각으로는, 아니 살인사건이나 강도 강간 사건은 줄어들었으니까 왜 시민들이, 응?
왜 청소년 사건이 이렇게 소년 사건이 흉악해졌냐고, 실제로 안 그렇지 않냐고. 제가 거꾸로 묻고 싶습니다. 본인들이 생각하는 강력 사건의 숫자는 줄었죠. 그렇지만은 범죄의 질적 변화, 즉 말하자면 굳이 죽이지 않고 굳이 성범죄를 하지 않고 괴롭히고 그루밍하고 이거 착취하는 엔번방 사건, 조주빈 같은 애들이라든가 아주 더 악질적이고 악랄한 그런 쪽으로 범죄 유형이나 성격 자체가 변화했다는 걸 본인들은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겁니다. 지금의 흔히 말하는 소년법 전문가들이죠. 결국은 그 문제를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 인정하지 않는 거죠. 인정하지 않으니까 결국은 그들이 지금 우리나라의 이 청소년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한 것을 못 느끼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보고 싶은 바대로만 청소년 범죄의 수치를 따라 거기 재단하는 거죠. 전형적인 공무원 마인드죠. 참 답답했습니다. 열이 팍 돌았죠. 그 사람들한테 우리나라의 청소년 문제는 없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청소년 범죄 문제는 없는 겁니다. 왜 잘 되고 있는데 이러냐 이런 소리를 해야 되니까요. 더 흔히 말하는 교정교화에 해서 더 잘 되고 있으니까 놔두라는 거죠. 쉽게 말하면. 여러분 잘 되는 것 같습니까? 잘 돼 보입니까? 그래서 뭐 소수의 그 아주 악랄한 범죄자들만이 이렇게 청소년 범죄를 일으킨다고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안 그렇습니다. 그것의 표면적인 것 속에서 우리나라의 심각한 구조적인 문제, 노인 문제, 청소년 문제의 기본적인 단초가 거기 있는데 그 사람들은 그걸 인정하기 싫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전문가가 없다. 청소년 문제. 그냥 흔히 말하는 자칭 떠버리, 야매, 후루꾸라 그러면 안 되죠. <laughs> 이게 일본 말인데, 흔히 말하는 가짜. 진짜 그 분야를 연구하고 치열하게 쌓아온 사람이 아니라 그냥 대충 오랜 그 공무원 경력에 얹어갖고 마치 이제 학계의 교수로 날아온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주로 교수가 되니까 연구 역량 자체가 무너지고 실제로 열심히 연구했던 하는 사람들이 현장에서 부딪힌 사람들은 그냥 그들 밑에서 시간 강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그렇게 열심히 연구하고 하는 사람들한테 자리도 없습니다. 왜? 그렇게 공무원에서 날라온 낙하산들이 다 차지하고 왔는데 연구 기반, 흔히 말하는 어떤 실행 기반 자체가 무너져 있는 상태. 오늘 사실 되게 그것 때문에 열이 많이 받아갖고 전 그 한영선 씨한테 묻고 싶습니다. 한영선 교수한테. 당신은 도대체 뭐를 했습니까? 당신은 도대체 이 우리나라의 청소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참 많이 좀 답답했어요. 비전도 없고 있는 자리 보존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소년법의 최고 전문가라고 하니 참 한심하고 한탄스럽고 기가 막힌 노릇인 거죠. 그냥 넋두리 하려고 이제 또 녹화하는 김에 여기 팟캐스트 녹음하려고 했더니 메모리가 찼다네요. 뭐 어쩔 수 없죠. 팟캐스트는 못하는 거고 유튜브나 올려야죠. N번방 사건이 되면 홍콩에서도 이제 벤치마킹이 일어나는 겁니다. 말하자면 홍콩에서도 N번방 유사 사건이 발생을 한 겁니다. 이런 사이버 공간에서의 범죄는요, 금방 벤치마킹, 소위 말하는 금방 모방이 됩니다. 왜? 아니 금방 이건 뭐 언어의 장벽 없고 쉽게 그냥 눈을 보면 되는 거잖아요. 이거는 완전히 모방 범죄이면서 더 수법적으로 겉으로 보기에 그냥 보통 그런 갓갓 뭐 조주빈 그렇게 보이죠? 악랄한 범죄자들입니다. 그렇게 훈련된 애들이에요. 이 방수법을 홍콩 애들이 또 따라하니까 글쎄 홍콩 애들일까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건 굳이 영어만 좀 하면은 홍콩 애가 아니라 한국 애라든가 한국 범인들이라든가 중국 본토 범인들이 또 사이버 공간에서는 홍콩에 있는 피해자한테 무엇인가를 이 착취 영상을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거든요. 몇 가지 조건만 주어진다고 하면. 그래서 꼭 홍콩에서 발생했다고 해서 범인이 홍콩 사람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지금 홍콩 경찰 사이버 보안 기술 범죄 수사과에서는 이 텔레그램 채팅 그룹에서 회원들끼리 여성의 성적 학대하는 내용으로 동영상과 사진을 주고받는 사건이 벌어졌다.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서는 이거는 홍콩 범인만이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이 경우라고 하면은 중국 본토 애들이 범인일 가능성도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홍콩도 사실 우리나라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성착취물을 유포한 사람은 최고 3년, 100만 홍콩 달러, 한 1억 6천만 원 벌금형이 취할 수 있다고 하지만 아동 성착취물은 징역 8년, 최고 200만 홍콩 달러, 그러니까 3억 2천만 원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이게 최고형일 뿐이지 우리나라랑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뭐 최고형 다 때립니까? 판사 새끼들이 어떻게 합니까? 깎아주고 이리 깎아주고 저리 깎아주고, 지들도 어차피 변호사 개업해갖고 지들도 그 돈을 먹고 살려고 하니까. 근데 홍콩은 다르죠. 홍콩은 좀 아무래도 중국 본토의 행정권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형량이 너무 낮은 것 같습니다. 조주빈이 이제 요번에 재판을 하면서 공판주임 미기일에서 이런 얘기를 했나 봐요. 검찰이 전자발찌 부착명령 청구를 했나 봐요, 조주빈한테. 그러니까 하는 말이 이거죠. 조주빈 변호사가. 아니, 집에서 한 범죄인데 왜 전자발찌를 채우느냐. 이건 어떻게 보면 말장난이기도 하지만은 그 범죄의 심각성에 대한 부분을 물타기 하려고 하는 개수작이죠. 쉽게 말하면. 이거는 집에서 한 범죄가 아닙니다. 집이라고 하는 건 지 몸뚱이가 있었던 그 공간인 거고, 그 조주빈의 범죄의 영역은 사이버 공간에서 지구 전체. 그죠? 그러니까 이걸 교묘하게 물타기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키보드 때린 거는 몸뚱이는 여기 있었기 때문에 어차피 전자발찌는 이렇게 채우냐. 그러니까 그러면 저는 다시 묻고 싶죠. 그래서 사이버 공간에서의 전자발찌, 사이버 공간을 접근 못하게, 즉 인터넷에 접근 못하게 하는 일종의 차단 장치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메일도 못 보게 하는, 그러니까 아예 사이버 공간에 접속을 못하게 하는 것도 앞으로는 이 보안 처분 중에 하나. 지금처럼 뭐 전자발찌 채우고 이런 것과 같이 사이버 범죄자들한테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것은 조속히 입법이 돼야 됩니다. 자체로. 만약에 메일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어떤 통신수단으로서 보고 싶다고 하면은 보호관찰관 앞에서 이것을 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방식으로 흔히 말하는 사이버 전자발찌를 채워야 된다고 하는 거죠. 이 얘네들 아주 경악한 놈들입니다. 그리고 집에 돈도 있기 때문에 변호사들도 또 비싼 애들 쓸 거고, 그러니까 이건 사실 실제로는 법정 싸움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검사들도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데, 글쎄요, 얘네들하고 까딱 잘못하다가는 형량이 많이 깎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특히 또 지금 이 N번방 사건이 어떻게 보면 변호사들한테는 일종의 블루오션이죠. 왜냐면 앞으로도 이런 종류의 애들이 많이 생길 거란 말입니다. 근데 걔들은 돈도 있어요. 그러니까 변호사 수임료를 받기가 딱 좋은 거죠. 실제의 오프라인 공간에서는 이게 다른 범죄는 실제로 이 범죄로 이루어진 게 드물거든요. 근데 사이버 범죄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넘쳐나는 변호사들이 어디에 블루오션을 찾겠어요? 그럼 사이버 공간에. 그래서 N번방 사건을 변호사 놈들이 주목하는 거고, 그래서 더더욱 그 업계를 알기 때문에 판사나 같은 애들이 형량을 높게 안 주려고 하는 거고, 거기서 돈을 긁어 모으려고 하는 부분들은 이거는 우리가 명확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국회가 좀 선제적으로 빠르게 판사들도 그렇고 소위 법을 안 된 애들도 그렇고 이것들 이런 어떤 제한장치라든가 아니면 범죄 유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해서 거기에 맞게끔 배치를 해야 되는데 너무 늦어요. 지금 또 재판 준비기, 공판 준비기일에 재판부가, 그러니까 하여튼 재판부도 이런 사건은 사실은 막 맡은 것이 거의 처음이거나 아니면 경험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래도 이거는 너무 좀 심한 거는 피해자의 이름을 노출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공판준비기일에 그 피고인들한테 죄를 인정하냐고, 인정하지 않느냐, 증거는 어디로, 증거, 죄를 인정하지 않으면 어떤 증거로 다투냐. 그럴 때 이 어떤 증거에 대한 부동의, 부동의하기에는 증인신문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피해자의 이름을 언급했나 봐요. 그러니까 사실 판사들도 좀 부족한 애들이 많은 거예요. 그렇게 언급하면 언급 못하게 하고 성만 그리고 A, C, B, C, C, C 이렇게 1번 피해자 뭐 이렇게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 상식이 없어요. 판사들도 참 아주 모자란 판사들이 많이 있는 거죠. 이게 참 계속 그래서 피해자를 이렇게 공격하고 피해자한테 2, 3차 가해를 하게끔 장을 열어주는 꼴이잖아요. 변호인 놈들이나 지금 피고인 놈들은 어차피 그렇게 할 전략인 건데, 피해자를 겁줘갖고 증언 못하게 하려는 전략인데, 판사들이 참 이런 것을 이 촘촘한 규정을 세우지 않으니까 이런 종류의 성범죄 이런 것이 신고되지도 않고 건절되기도 참 어려운 부분. 결국은 소위 말하는 판사나 검사, 뭐 특히 판사들의 생각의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제도적인 전환이 반드시 필요한 부분. 그리고 판사 자체를 갈아야 돼요, 우리나라는. 같은 맥락에서 이런 거죠. 제가 엊그제 뭐 한 것처럼 정준영과 최정훈이 피해자들하고 합의 반성했다고 감형을, 이게 말이나 됩니까? 합의 반성한 것은 합의 반성한 거 당연한 거고, 그죠? 피해자한테 어떻게 보면 형량은 형량대로 가야죠. 근데 판사들이 작량 감경을 많이 해주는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왜 그렇죠? 자기들도 변호사 개업하잖아요. 알게 모르게 자기들이 저 변호사의 자리를 자기가 쓸 거라고 생각하면은 목돈을 땡길 생각을 하면은 감경을 많이 해줘야 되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아니 왜 판사들은 너무 너그러운 거 아니야? 너그러운 이유가 있죠. 너그럽게 해줘야지 자기도 나가서 아니면 자기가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이건 하나의 그 함수예요. 거기다가 지금 2심 판사 재판장의 기본적인 생각 자체가 아주 꼴통 생각인 것 같아요. 판사. 이런 거예요. 선남선녀가 만나서 성관계를 갖는데 국가 형벌권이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느냐 고민. 이게 선남선녀입니까? 이거는 물뽕강간이에요.
즉 링범죄라는 얘기예요. 불법강간. 그러니까 피해자를 무력하게 해놓고 소위 말하는 성관계를 할 것처럼 해놓고 무력화시켜 강간한. 이게 판사놈들도 기본적으로 이게 무슨 사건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범죄 유형이 어디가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냥 강간이자 아니자 이 정도만인 거예요. 그러니까 법 체계에도 그런 게 없으니까. 그래서 계속 전문가들한테 물어갖고 이 범죄에 따라 넣고 그래야 되는데, 이런 불법강간이나 이런 것들, 아까 그 말씀드렸던, 앞서 말씀드렸던 자칭 소년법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런 소위 말하는 18살, 9살짜리들이 하는 링범죄, 이게 개념도 없어요, 그 사람들은. 그냥 아직 미성년자가 하는 범죄 아니면 일탈 정도로 생각하죠. 그러니까 참 대한민국의 성범죄자들의 천국이 되고, 판사들도 그렇고 소위 자칭 소년법의 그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니 이게 성범죄가 근절되겠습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범죄인지도 모르는데. 저는 다 떠나서 반성했다고 감형해 주는 건 생각해 보세요. 실제로 수갑차고 잡혀와서 법정에 섰는데 반성 안 하는 놈이 있겠습니까? 물론 100명 중에 한두 명은 고개 뻣뻣이 들고 그래요. 근데 대부분은 반성했다 그래요. 근데 그게 진짜 반성한 걸까요? 당연히 지금 자기보다 이만큼 큰 법체계 앞에 있으니까 반성하는 거죠. 근데 그런 애들한테 왜 감형을 해줘야 되죠? 그러니까 판사들의 기본적인 대가리가 뭐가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다시 말씀드려요. 그거는 걔들의 대가리가 잘못된 게 아니에요. 왜 그런 거죠? 자기들이 감형해야 주는 작량 감경의 이 레인지를 넓혀놔야지 자기들도 변호사가 됐을 때 아니면 그 영역에서의 이 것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합의 반성한다고 반토막 내고, 또 초범이라고 반토막 내고, 가족이 있다고 반토막 내고, 의대생이라고 반토막 내고, 그들한테 국가형법권은 그냥 자기 주머니에 있는 자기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 아니죠. 그건 국민한테 위임된 거죠. 국민한테 위임된 국가로부터 부여받은 엄격한 의무이자 막중한 권리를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쓴다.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판사 임명 자체를 잘해야 되고, 시스템 자체가 너무 엉망이에요, 우리나라.
같은 맥락에서 오산 백골 시신 사건이 있는데요. 요것도 그래요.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피해자 돌아가신 분의 아버지와 피고인 쪽이 합의를 했는데 그 합의가 진정성이 있느냐, 이렇게 따지는 것 자체가 웃기죠. 생각해 보세요. 이미 아주 잔인하게 죽여서 백골화 시켜갖고 이제 했는데 나중에 잡히고 나서 법정에 서니까 그리고 그때 이제 반성하는 거예요. 아유. 그리고 돈 몇 푼 얹어주고. 아니 그거랑 형사재판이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죄는 이미 졌으면 거기에 따라 처벌을 받는 거고, 당연히 반성문은 써내면은 반성은 반성인 거고, 그리고 피해자한테 민사적 보상을 해줘야 되는 거죠. 피해자 측이. 근데 우리나라는 피해자 측의 민사적 보상이 너무 적어요. 너무 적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떤 합의금 자체가 그렇게 부담이 안 되죠. 근데 사람을 죽이고 뭘 했으면 부담이 되게끔 합의금을 줘야죠. 그죠? 그 정도 부담이 되게끔 합의금을 지출할 용의가 있을 정도로 반성을 하면은 반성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 재산 아니면 자기 관련된 내 재산 다 내놓고 또 향후에 내가 혹시라도 벌어서 했을 거에 반 이상을 주겠다 라고 하면은 그거는 진짜 반성이죠. 그게 아니라 그냥 껌값 정도로 그냥 몇 천만 원, 많아야 뭐 1억 주고 반성하고 반 토막 형량 감금한다. 누구라도 하죠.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반성 안 해도 반성했다 그러죠. 기본적으로 법 시스템 자체가 잘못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범죄자들이 진지한 반성을 안 하고, 특히 성범죄나 폭력범죄자들이, 판사들은 지들 마음대로 깎아주고, 이제 나가서 자기 옷 벗고 나가면 그때 또 그 변호사, 자기가 깎아준 변호사 쪽에 붙어서 똑같이 하겠죠. 이게 개판, 재판이 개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여튼 오늘 그 경기대 한영선 교수의 얘기를 좀 듣고 제가 좀 발끈해갖고, 물론 한영선 교수한테 제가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뭐 제가 어찌 그 사람을 어떻게 한다고 개인적인 뭐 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하거나 모욕하려고 하는 뭐 그건 전혀 없습니다. 다만 본인 스스로 우리나라의 최고의 소년법 전문가라고 자칭 얘기하고 그런 책을 썼고 소년원장으로도 오랫동안 있었다고 하면은 내가 질문하고 내가 비판한 부분에 대한 답을 해야 돼요. 그런 답 없이 소년 범죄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건 그거는 진짜 대한민국에 대한 모독이 될 것입니다. 하여튼 좀 그 때문에 좀 갑갑했어요. 운전해 오는 내내. 11시 반이 넘었네요. 오늘 쉬십시오. 그만하겠습니다.